이번엔 데님, workwear 데님. 이제 데님의 계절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You're doing it wrong.
One of the best to ever do it.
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이번에 또 다른 아이템을 소개하러 이렇게 왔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데님입니다. 저번 예고한 대로 이번엔 타임원 클로팅 147 데님을 리뷰하기로 하는데요. 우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147이라는 이름은 이 청바지 모델명 이름입니다. 아마 workwear를 좋아하시면 알겠지만 이 타임원 클로팅의 147 데님은 가장 대표적이고 베스트셀러인 아주 아이템이죠. 우선 디자인이 백 포켓의 방패 모양과 이 그 청바지의 핏이 가장 인기가 많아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그 147 데님의 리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workwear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떤 아이템을 입문하실까 아마 고민하실 텐데, 가장 처음에는 이 팬츠, 데님을 입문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상의야 면티나 셔츠, 이런 타 브랜드나 다른 걸 매치하시면 되는데, 이 workwear 중에서 가장 이 청바지의 통핏이 롤업을 하고 이런 게 스타일이 가장 많이 살고 핏이 아주 멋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 데님으로 입문을 시작하기 했습니다. 그래서 청바지 같은 경우는 이 카 브랜드나 국내 이 workwear 브랜드에서 많이 기본적으로 출시를 하고 있고요. 이 타임원 클로팅 이 147 데님이 가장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147 데님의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그럼 데일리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코디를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이번에는 저 모자와 셔츠와 깔맞춤을 했어요. 모자 화이트 컬러와 셔츠 화이트 컬러로 같이 맞췄는데 이 데님 인디고 컬러랑 색깔이 잘 떨어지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죠. 우선 아이템을 하나하나 소개할게요. 우선 모자는 린넨 가스켓을 착용했고요. 이게 여름에 착용하면서 린넨 소재라 바람이 잘 통해서 가을에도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경은 백산 안경, 타임원 클로팅 보스턴 브라운 컬러, 요번에 구매한 제품인데 오늘 첫 시착을 해서 착용을 했습니다. 브라운 컬러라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죠. 그 셔츠는 오픈 카라 셔츠를 착용했는데 요거는 HPT 원단으로 옛날 밀리터리 느낌이 강한 셔츠입니다. 이건 따로 별도로 나중에 추후 리뷰를 할 거고요. 그 팬츠가 오늘 이번에 리뷰 중인 타임원 클로팅 147 데님을 착용을 했습니다. 우선 전후좌우 모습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옆모습, 이렇게 뒷모습.
그리고 데님 그 밑단은 이렇게 롤업을 두 번 해서 접어 올린 거고요. 그 신발은 그 블랙 사인 그 부츠를 착용했어요. 이제 가을이 되면 이제 부츠와 이 데님의 계절이잖아요. 깔맞춤해서 이렇게 전체적인 workwear 코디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청바지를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디테일 영상을 보겠습니다. 우선 청바지 컬러나 핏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우선 벨트는 이 가리송 벨트, 블랙 벨트를 착용했어요. 이 데님을 매치할 때 이 가리송 벨트가 가장 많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청바지 하단을 보시면은 롤업을 해가지고 약간 워크 느낌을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옆모습을 한번 보시고요. 옆에도 보시면 핏이 잘 떨어지고 기장 같은 건 전 수선을 했는데 이 핏이 스타일이 잘 맞죠. 참고로 제 사이즈는 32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백 포켓 부분도 보시고, 이 147 데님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바로 이 백 포켓 부분 때문인데요. 보시면 이 백 포켓 디자인이 이렇게 방패 스타일로 되었습니다. 이 디자인 때문에 다들 이쁘다 하고 많은 매니아분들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 뒤에 보시면 workwear 데님의 그 필수 그 디테일이죠. 바로 이 cinch back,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cinch back 역할은 옛날에 그 청바지가 사이즈가 클 때 요걸 조절해서 자신의 허리 사이즈를 맞췄다고 합니다. 이렇게 옆모습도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청바지 굉장히 멋있죠? 굉장히 남성스럽고 이런 진정한 마초핏 스타일 나는 청바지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저 롤업을 했는데 롤업을 약간 좀 많이 올렸어요. 147 롤업 하고 있고 다른 데님은 토끼장 잘라서 착용하기도 하는데, 아마 이 롤업하는 방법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바로 위에 링크를 클릭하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롤업한 영상 만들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저 같은 경우 롤업이 딱 떨어지게 이렇게 가위를 잘라서 두 번 롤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147 데님의 디테일 영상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All right. What is freedom? I think I stole this from Bob Dylan.
자, 이렇게 타임원 클로팅 147 데님 리뷰를 보니까 어떠세요? 상당히 멋있고 핏이 장난 아니죠. 이런 각분 백 포켓이나 청바지 컬러, 이런 원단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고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workwear를 처음 입문하실 때는 이 팬츠, 데님부터 입문하시고요. 그 청바지 같은 경우는 자신의 핏에 맞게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갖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 기존 통이 크기 때문에 정 사이즈 입어도 그렇게 많이 너덜하지가 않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147 데님 리뷰를 마치고요. 이제 다음 리뷰 아이템은 바로 요겁니다.
가을에 이제 셔츠의 계절이잖아요. 바로 workwear 패션에 코디를 할 수 있는 워크 셔츠인데요. 이 제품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타임온 클로팅 제품이고, 이 타임온 클로팅 외에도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런 빈티지한 패턴의 셔츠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리뷰를 마치고요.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One of the best to ever do it.
Competition is none.